자, 안녕하세요. 집합공부의 갓코치입니다. 자, 학교시험 대비 교과서 본문 독해, 자, 영어 비상 홍민표. 자, 이번 시간은요, 팔 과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본문 공이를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죠. 자, 오늘도 계속 이어서요, 이제 그 서로 다른 분야의 예술가들이 이제 어떤 식으로 영향을 주고 영향을 받았는지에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오늘 공부를 하실 단락들은 지난 시간 것보다는 조금 여러분 이 중요하고 어려운 것들이 좀 있으니까요. 좀 집중해서 좀 공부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봅시다. 자, melodies reflecting colors and shapes. 자, 멜로디긴 멜로디인데 어떤 멜로디다? Reflecting, 뭐를 반영하고 있는, 뭐를 이제 보여주고 있는 colors and shapes. 색과 이제 모형들을 보여주고 있는 멜로디 하는 되겠죠. 음악에 관련된 얘기네요. 이제 현재 분사로 수식해주는 케이스가 되겠죠. 자, 첫 번째 문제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요. 자, musicians have also found inspiration from painters and their works of art. 자, 음악가들도요. Have also found, 발견해냈다라는 얘기 되겠죠. Inspiration, 어떤 영감을요. 뭐로부터요? Painter들, 즉 다시 말해 화가들과 그리고 그들의 뭐라는 얘기죠? 작품에서 작품으로부터 어떤 영감을 또한 얻어냈다라는 얘기죠. 지난 시간에 반대 얘기했었죠. 그렇죠. 지난 시간에 이제 화가들이 이제 음악을 듣고 이제 그것을 이제 그림으로 바꿔낸 케이스인데 이건 지금 반대 얘기네요. 아, 모데스트 아, 모데스트 무소스키 되겠죠. 모데스트 어, 모데스트 무소스키 was a composer. 이 사람은 이제 무소스키라고 하는 작, 이제 작곡가였네요. 무소스키 who is famous for his description of colors in his music. 이 사람은 이제 무소스키라고 하는 사람은요, 작곡가였는데 어떤 작곡가다? Is famous for, 뭐로 유명한 작곡가였냐면요. His description, 묘사라는 얘기 되겠죠. Colors in his music. 그의 이제 음악에서 색깔의 묘사들로 유명한 그런 뭐란 얘기죠? 작곡가래요. 그렇죠. 어떤 음악을 이제 음악으로서 이제 색깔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이제 이 표현해낸 케이스인데 봅시다. 자, one of his most frequently performed piano works, uh, Pictures at an Exhibition, was composed in his uh, in his effort to capture what he felt about the paintings of an artist friend named artist friend named Victor Hartmann, who died at the early age of thirty-nine. 자, 문장 엄청나게 길죠. 자, 이런 거 여러분 또 긴 문장 나오면 막 동공 지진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잘 보세요. 하나하나씩 끊어 얘기해 주시면 돼요. One of his most uh, performly, uh, frequently performed piano works가 되죠. One of니까 뭐뭐 중에 하나라는 얘기가 돼요. 지금 뒤쪽에 of 이하는 전부 다 전치사구가 돼야 되겠죠. 그렇죠? 그의 뭐란 얘기죠? 가장 자주 연주되는 피아노 작품들 중 하나인 뭐다? Pictures at an Exhibition. 그렇죠? 동격 관계가 되겠죠. 이 one과 동격 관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니면 그냥 부연 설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그게 가장 자주 연주되는 피아노 작품들 중에 하나인 Pictures at an Exhibition, 전람회의 그림들이라고 하는 이 작품은 was composed, 이게 본동사가 되겠죠. 그렇죠. One of 어쩌고저쩌고니까 당연히 단수동사, 얘랑 얘 수일치 주의하셔야 되겠죠. 작곡되었어요. 뭐에서, 뭐로써요? 어떻게 해서 작곡됐다? In his effort. 그 노력하에 작곡됐다는 얘기죠. 뭐 하기 위한 노력이라는 얘기겠죠. In his effort to capture. 뭐를 이제 포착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서, 노력으로서 작곡됐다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뭘 캡처하려고 했었냐면요. What he felt, 그가 느낀 바란 얘기죠. 무엇에 관해서요? About paintings가 되겠죠. 그림에 대해서 그가 느낀 바를 캡처하기 위한 그의 노력의 일환으로서 뭐다? 작곡됐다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누구의 그림이라는 얘기죠? 뭐의 그림이죠? Of an artist friend 되겠죠. 한 예술가 친구인 어떤 친구 named, 이런 이름을 가져. 여기서 named는 여러분 우리가 보통 흔히 말하는 called라는 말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빅토르 하트만, 빅토르 하트만이라는 이름을 가진 한 예술가 친구의 그림에 대해서 그가 느낀 것을 포착하고자 하는 노력의 일환으로 작곡되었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부연 설명해 주는 케이스가 되겠죠. 고유명사 다음에 항상 콤마 찍고 관계사절이 나오면 뭐다? 무조건 이건 계속적용법입니다. 그리고 뭐다? 부연 설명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빅토르 하트만 뭐라 얘기죠? 그리고 그 사람은 어, 다시 말하면 여기는 그리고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사람 언제 죽었다는 얘기죠? Died at early a, uh, died at the early age of thirty-nine 되겠죠? 서른아홉 살에 그냥 죽었다. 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냥 이게 뒤에 거는 별로 신경 안 써도 돼요. 뭐 서른아홉 살에 세상을 떠난 빅토르 하트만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뭐 예술가 친구의 한 예술가 친구의 그림에 대해서 그가 느낀 바를 이렇게 해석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여기까지 딱 해석해 놓고 아, 이 빅토르 하트만이 누구라고? 아, 한 서른아홉 살쯤에 죽은 사람, 이렇게 끊어서 해석, 해석하시면 돼요. 그렇게 생각하시고 이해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이 부분 해석 되게 중요하게 되겠죠. 문장 구조 다시 분석을 해드리면은 뭐란 얘기 되겠죠? One of 뭐뭐뭐 쭉 나온 케이스가 되겠죠. 그러면 아, 뭐뭐들 중에 하나란 얘기구나 했을 때 이 performed를 여러분 동사로서 오해하시면 안 되란, 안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왜냐, of라고 하는 전치사의 이 전치사 다음에 나오는 말들이니까. 아니면 선생님 이게 one of 뭐뭐 해놓고 얘를 주어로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해석하면 뭐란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그게 자주 뭐냐 뭐뭐 되는 그게 자주 뭐뭐 되는, 그럼 of 이하는 여러분 명사 하나라도 있어야 되는데 지금 명사가 없지 않습니까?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요. 이게 동사라고 했어요. 명사가 없죠. 그러면 아, 얘네들이 명사가 아니라 더 뒤에 더 무슨 말이 있어야 되는구나 라는 얘기죠. 무슨 말이 더 있어야 되는데 피피 형태로 돼 있다라면 뭐, 무조건 뭐다? 그렇죠. 과거 분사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다시 말하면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어순하고 기본적인 어순에 내가 기본적인 단어 구성에 위배되는데 내가 동사처럼 생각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뭔가가 보인다 했을 때는 절대 뭐라는 얘기죠? 그 동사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계속 보도록 하죠. 자, after visiting a memorial exhibition of Hartmann's work, uh, Mussorgsky uh, uh, Mussorgsky composed a piano suite in uh, ten move, uh, in ten movements to describe each of Hartmann's paintings displayed at exhibition. 이것도 문장 또 길죠. 자, after visiting 뭐 하고 나서, 방문하고 나서 a memorial exhibition, 이제 추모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memorial이라는 말이 이제 기억하다, 추모하다는 얘기니까요. Exhibition of Hartmann's work. 자, 하트만이라고 하는 사람의 작품을 이제, 이제 추모전을 방문하고 나서라는 얘기죠. 이건 동명사 플러스 그냥 전치사, 동명사 플러스 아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로 이해를 하세요. 뭐 분사 구문으로까지 이해하실 필요는 솔직히 없어요. 자, 무솔스키는요. 아, 무솔스키 이제 이렇게 이제 자, 다시 말해 이런 사람의 추모전을 방문하고 나서 무솔스키는 composed a piano suite. 이 suite라고 하는 말은 여러 음악 용어예요. 그냥 이거 같은 모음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게 이, 이게 모음집이라는 용 뜻이 왜 있나요? 이걸 아실 이유가 그냥 없어요. 아시겠죠? 이거는 이 분야에서만, 이 음악이라고 하는 분야에서만 suite라고 하는 말이 모음집이라는 뜻을 갖지 다른 분야에서는 쓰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음악이라는 분야에 쓰이는 이제 전문 용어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피아노 모음집, 피아노 곡집이라는 얘기 되겠죠. In ten movements. 그래서 이것도 movements도 말, 말 그대로 음악에서만 쓰이는 의미예요. 악장이라는 의미는 음악에서만 쓰여요. 아시겠죠? 즉 십 악장으로 구성된 뭐라는 얘기죠? 피아노 모음집을 작곡을 했어요. 뭐 하기 위해서요? To describe, 묘사하기 위해서요. Each of Hartmann's paintings. 그렇죠? 하트만의 그림들을 이제 묘사하기 위해서요. 근데 어떤 그림? Displayed at the exhibition. 그렇죠? 그 전시회에 전시된, 그 전시회에 진열된, 전시회에 전시된 그 그림들, 하트만의 그림들을 묘사하기 위해서 뭐라는 얘기죠? 십 악장짜리 피아노 모음집을, 작 피아노 모음곡집을 작곡을 했다라는 얘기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죠? 자, 계속 이어서 보도록 하죠. Anyone who listened, uh, anyone who listened to the movements can associate with, uh, can associate the melodies with what they seen, uh, what they see in Hartmann's painting. 자, anyone who 뭐뭐 who 이하는 누구든지, 여기 이거 아예 패턴 <clears throat> 패턴으로 외워버리세요. Anyone who 하면 뭐다? Who 이하인 누구든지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who절이 이렇게 되겠죠. Anyone who listens to, uh, anyone who listened to the movement, 그 악장들을, 십 악장들을 듣는 그 누구든지라도 뭐라는 얘기죠? Can 뭐 할 수 있다? Associate A with B. 지난 시간에 했던 link A with B랑 똑같은 케이스가 되겠죠. A와 B를 연관 지을 수 있어요. 그 멜로디들과 그, 이제, 어, 그 피아노 곡집의 멜로디와 what they see, 그들이 본 것, 어디에서 본 것, in Hartmann's painting, 하트만의 이제 그림에서 본 것과 그 멜로디들을 연관을 지을 수 있어요. 뭐 그만큼 묘사를 잘했나 보죠.
While Mussorgsky was uh, writing the melodies, he must have wanted to translate the stories in the paintings into his musical language. 자, 무소르스키가 was writing the melodies, 그 멜로디들, 다시 말해 그 노래를 작곡을 하고 있을 때, 그 피아노 곡집을 작곡하고 있는 도중에 작곡을 하고 있었을 때 he must have a P P, 뭐뭐 했음에 틀림이 없다라는 얘기겠죠. 과거에 이제 매우 확실한 추측이 되겠죠. 뭐뭐 했음에 틀림이 없다. He wanted to translate A into B가 되겠죠. A를 B로 뭐란 얘기죠? 번역하다는 얘기죠. He wanted to, uh, he must have wanted to translate stories in the paintings. 그렇죠? 그 그림에 있는 이야기를 뭐로 바꾸고 싶어 했다? Translate, 뭐로 번역하고 싶어 했다? His musical language, 그의 음악적 언어로 번역하고 싶어 하기를 원했음에 분명하다라는 얘기죠. 그렇게 다시 말하면 제가 이제 그림에서 본 걸 가지고 뭐라는 얘기죠? 음악으로 만들어야겠다라고 그렇게 하기를 원했다라고 하는 것이 매우 분명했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뭐 별거 아니네요, 이건요. 자, 그 다음 거 내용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자, words living in melodies and images. 근데 이제 반대의 케이스가 되겠죠. 이제 단어들인데 어떤 단어들? Living, 살고 있는 단어란 얘기죠. Melodies and images. 그렇죠? 음악들, 이제 어떤 멜로디와 이제 그 이미지 안에 살고 있는 그런 단어들. 이제 어떤 뭐 책이나 내용들, 어, 책이나 어떤 뭐 글을 보고 뭐 그림을 그리거나 음악을 만든 케이스인가 봐요. 자, 봅시다. A novel or play often inspires musicians and painters. 그렇죠? A novel, 이제 어떤 소설이나 play 하면 이제 희곡을 얘기를 하게 됐죠. 희곡. 소설이나 희곡이라고 하는 것은 often inspires, 종종 뭐한다? 또 영감을 준대요. 누구에게요? 음악가들이나 화가들에게요. 자, 어떤 얘기가 있는지 봅시다. 예를 들어서 Felix Mendelssohn was inspired after reading Shakespeare's play A Midsummer Night, A Midsummer Night Dream at the age of seventeen and began to compose a piece of music to capture the ima- uh, to capture the magic and fantasy in Shakespeare's imaginary world. 자, 이게 또 문장이 또 엄청나게 길죠. 자, 이달, 자, 오늘 공부하시는 단락에서는 긴 문장들이 엄청나게 나오니까 좀 주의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멘델스존이 되겠죠. 펠릭스 멘델스존은요, was inspired, 즉 영감을 받았어요. 뭐 하고 나서요? After reading, 뭐 읽고 나서 셰익스피어의 이제 희곡인 한여름밤의 꿈, 이거 되게 유명한 작품입니다. 저도 예전에 학교 다닐 때 읽었습니다. 제가 영문학을 전공했으니까요. 어쨌든 셰익스피어의 한여름밤이라, 밤의 꿈이라고 하는 이 희곡을 읽고 나서 영감을 받았어요. 근데 그거 몇 살이었다는 얘기죠? At the age of seventeen. 그죠? 열일곱 살 때 이걸 읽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나서 뭘 시작했다? 그죠? Was inspired, began to, 병렬 구조가 되겠죠? 뭐 하기 시작했어요? Began to compose a piece of music. 음악을 작곡하기 시작했어요. 뭐 하기 위해서요? To capture. 뭘 또, 또 캡처하기 위해서요? The magic, 그 마법과 fantasy, 판타지, 판타지 in 마법과 판타지를, 그 마술적인 것과 판타지, 즉 아주 아주 환상적인 그러한 뭐란 얘기죠? 뭐 분위기라든가 장면들을 캡처하기 위해서요. In Shakespeare's imaginary world, 그 셰익스피어의 아주 그 상상 속의 나라의 상상 속의 세계의 그 마법과 같은 것과 그 환상들을 이제 포착하기 위해서 뭐다? 그렇죠. 음악을 작곡했다는 얘기죠. 다시 말하면 이제 자기가 작품을 하나 읽고 난 그때의 그 느낌과 그런 여러 가지 분위기를 음악적으로 표현하고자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그것이 it became part of his famous work 되겠죠. 그의 아주 유명한 작품의 일부가 됐다는 얘기죠. 그 유명한 작품이 뭐다? 동격 관계가 되겠죠. A Midnight, uh, Midsummer Night Dreams가 되겠죠. 그렇죠. 한여름밤의 꿈이라고 하는 그의 아주 유명한 작품의 일부가 됐다는 얘기가 되겠죠. 보통 일반적으로 어떤 소설책이나 소설책이라든가 시 같은 어쨌든 이런 글들을 보고 나서 음악을 만들게 되면 보통 그냥 그 작품의 이름을 그냥 그냥 거의 그대로 쓰는 경우가 실제적으로 되게 많아요. The Wedding March is one of his best known piece from the suite 되겠죠. 또 모음곡집인가 보죠. The Wedding March, 결혼행진곡이라고 하는 것이 one of the best known piece, 가장 잘 알려진 작품들 중 하나가 되었다. 하나이다라는 얘기죠. From the suite. 그치? 그 작품집에서 가장 잘 알려진 것들 중 하나이다라는 얘기죠. 뭐가요? The Wedding March, 결혼행진곡이라는 것이요. 상당히 유명한 노래죠. 여러분들 멜로디 들으면 다 알아요. 뭔 노래인지. 어디서 다들 들어봤을 거예요. 자, 마크 샤갈 되겠죠. 마크 샤갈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known for his use of dreamy colors. 그래서 dreamy라고 한 말은 몽환적인 꿈과 같은이라는 얘기죠. 그런 몽환적인 색채의 사용으로서 유명한이라는 얘기죠. 자, 여러분 known for는 여러분 그 유명해진 알려진 이유를 나타내는 거예요. as는 뭐다? 알려진 자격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A 예를 들어서 known as B가 되면 뭐다? 이거는 A와 B가 같다라는 것이에요. 그렇죠? A가 B로서 알려져 있다. 뭐 A라는 철수가 뭐 요리사로 알려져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 요리사나 철수나 철수나 요리사나 똑같은 사람이 되겠죠. 근데 철수가 그의 요리, 맛있는 요리로 알려졌다는 얘기는 요리 때문에 알려진 거지 않습니까? 그때는 이제 known for가 되면 A와 B가 동일한 대상이 아닌 거가 되겠죠. 그렇죠? 구분 잘 하셔야 돼요. 그 이제 몽환적인 색깔로 잘 알려진 이제 마크 샤갈은요 was also moved by the play and drew a painting with the same title, Midsummer Night Dream 되겠죠. 이 마크 샤갈이라고 샤갈이라고 하는 사람이 되겠죠. 되게 유명한 화가죠. 이 사람 또 also moved, 그 감동을 받았어요. 이 inspired라는 말하고 똑같아요. By the play, 그 희곡. 여기서 말하는 희곡 뭐죠? 이 한여름밤의 꿈이 되겠죠. 이것에 대해서 이제 뭐냐는 얘기죠. 영감을 받고 drew a painting, 그림을 그렸어요. With the same title, 똑같은 제목으로요. Midsummer Night Dream, 한여름밤의 꿈이라는 제목을 가지고요. The figures in painting recreate the dreamlike atmosphere of the play. 자, the figure, 그 모양들, 형상들이 아니죠. 그 그림에 있는 형상들은 recreate, 다시 재현을 했다는 얘기 되겠죠. dreamlike라는 말은 여기서 앞에 있었던 뭐라는 얘기죠? 이 dream이라는 말하고 같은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는 명사 like라고 하는 like라고 하는 요런 이제 접미사가 붙어 있으면은 이런 것 같은이라고 하는 형용사예요. 아시겠죠?
The dreamlike atmosphere. 그런 그런 몽환적인 그런 분위기. 뭐란 얘기죠? 그 희곡의 그런 몽환적인 분위기를 재창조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재창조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 그림에서요. 뭐가요? 그림 안에 있는 그 뭐냐 형상들이. Although Chagall and Mendelssohn lived in different times, uh, they both translated Shakespeare's words and the sentence into their own artistic languages. 그렇죠? 샤갈하고 멘델스존은 서로 다른 시 lived 살았어요. In different times 서로 다른 시대에 살았었지 살았었지만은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 둘은요. Translate A into B 또 나오죠. 셰익스피어의 words, 셰익스피어의 셰익스피어의 그 말과 언어와 문장들을, 단어와 문장들을 바꾸기를 원했다. 바꿨다라는 얘기겠죠. 뭘로 바꿨다? Their own artistic language. 그들만의 그들 자신만의 고유한 예술적 언어로서. 예술적 언어 뭐죠? 음악과 그림으로서 바꾸었다 하면 되겠죠. 자, 마무리 단락입니다. 자, the English word inspire originally meant to breathe in. 자, 이 영어 단어인 inspire라고 하는 말은 originally meant 원래 뭐를 의미했다? To breathe in, 들이마시다 라는 것을 의미한대요. 여러분 하나 알아두면 좋죠. 우리 또 이미지 단어 되게 중요하니까. 자, air, breathe in, 아, breathe in 되겠죠. Breathe, 아, air, breathe in has to be, uh, has to be breathed out in one way or another. 되겠죠. 여러분 이 문장 되게 중요한 문장이에요. 표현 되게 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자, air인데 어떤 air다? Breathe in, 들이마셔진 공기라는 얘기죠. 이거 과거분사로 수식해진 거예요. 이제 본동사니에요. Has to be breathed out 되겠죠. Breathe out 하면 내쉬어져야 된다는 얘기죠. In one way or another. 여러분 이건 숙어로 외워주세요. 어떠한 식으로도, 다시 말하면 하나의 방식 혹은 또 다른 another way가 되죠. 하나의 방식이거나 혹은 또 다른 방식으로서라는 얘기 되겠죠. 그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이라는 얘기죠. 어떻게 해서든이라는 부사고예요. 어떻게 해서든지 뭐라는 얘기죠? 들이마셔진 공기는 has to be breathed out. 내쉬어져야 된다는 얘기 되겠죠. 즉 안으로 들어온 것은 다른 모양으로서 어떻게든 밖으로 나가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자, Kandinsky, uh, Mussorgsky, Mendelssohn, and Chagall were great breather 되겠죠. Uh, because they turned their intakes into art, uh, into artwork that stimulates us in novel ways. 자, 이 문장도 중요합니다. 캔딘스키하고 무소르스키하고 멘델손하고 샤갈은요, were a great breather, 아주 대단한 위대한 호흡가였다라는 얘기죠. 들이마신 자기들이 영향을 받은 것을 영향 다리 이런 뭐 음악을 음악에서 영향을 받거나 아니면 뭐 그림에서 영향을 받거나 이렇게 이런 것들을 호흡해서 들이마시고 나서 뭐 했다는 얘기죠? Because 왜 이 사람들이 유, 위대한 호흡자였다? Because they turned turn A into B가 되죠. They turned their intake, 그들이 흡수한 것들을, 다시 말하면 뭐 음악이든 어쨌든 뭐든 간에 흡수한 것들을 뭐라는 얘기가 되죠? 뭘로 바꿨다? Into artwork가 되겠죠. 예술 작품으로 바꿨는데 어떤 예술 작품이다? That stimulates us in novel ways. 우리들을 자극하는, 어떤 식으로 자극한다? In novel ways. 새로운 방식으로 자극하는 그러한 예술 작품으로 바꾸었기 때문에 그들은 뭐라는 얘기가 되겠죠? 아주 위대한 호흡자들이다라는 얘기죠.
즉 그들이 들이마신 것, 흡수해서 흡수한 것들을 후 밖으로 내불어서 다른 것으로 내 다른 것으로 바꿔서 내뿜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호흡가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되게 은유적인 표현이죠. 자, maybe 아마도 they knew that 되겠죠. 명사 접속사 that이 생략되죠. They knew that we would interpret their works uh, accordingly, noticing uh, the melodies, color, shapes, and the words influencing each other가 되겠죠. 자, 이 문장 뒤쪽에 나와 있는 요 뭐라는 얘기겠죠? 이건 동시 동작의 분사 구문임과 동시에 뭐다? notice라고 하는 말, 이게 지각 동사임을 여러분이 바로 또 눈치채셔야 돼요. 이 그래서 지각동사 목적어 그리고 influencing 목적격 보어입니다. 즉 이러이러한 것들, 즉 멜로디나 색깔이나 모양이나 이런 단어들이 뭐라는 얘기죠? Each other, 서로 상상, 서로 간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눈치채면서 우리가 눈치채면서 뭐라는 얘기죠? We would interpret, 우리가 해석할지 모른다. Their works accordingly, 그에 알맞게 그들의 작품들을 그에 알맞게 뭐라는 얘기죠? 해석할지 모른다, 해석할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그들은 아마 알았을 것, 그들은 아마 알고 있었을 것이다라는 얘기죠. 다시 말하면 그 사람들이 뭐 어떤 음악을 뭐 그림으로 바꾸던 그림을 음악으로 바꾸던 간에 현세 사람들이 뭐라는 얘기죠? 아, 이것들은 서로 연관성이 있고 서로 영향력을 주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눈치를 채면서 우리가 그런 것들이 알고 연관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눈치를 채면서 그들의 작품들을 뭐라는 얘기죠? 그에 걸맞게 이해, interpret, 즉 해석하고 이해한다라고 하- 이해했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이해할 수도 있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그들이 아마 알았을, 그 작품들을 만든 사람들이 아마 알았을지도 모른다. 이런 문장이 되겠죠. 마지막 문장 내용 상당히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요. 잘 여러분 몇 번 읽어보셔야 돼요. 이런 거를 이렇게 이렇게 서로 영향을 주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눈치채면서 그의 눈치챈 것과 눈치챈 것에 걸맞게 뭐라는 얘기죠? 우리 그들의 작품을 이해한 이해하게 이해, 이해하겠구나. 라고 하는 것은 뭐라는 얘기죠? They, they가 누구죠? 그렇죠. 멘델손, 무소르스키, 칸딘스키, 샤갈 이런 예술가들이 그리고 우리가 그런 현세 사람들이 그런 것을 이해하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죠? 자, 오늘 단락은요, 상당히 여러분 시험 문제를 많이 낼 수 있어요. 여러분 되게 어려운 시험 문제들, 문법이라든가 어법성, 또 어법성도 상당히 어렵게 낼 수도 있고, 뭐 서술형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상상을 초월할 수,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어렵게도 낼 수도 있으니까 특히나 오늘 공부를 하신 요 단락들은 좀 더 많이 신경을 써서 좀 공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본문의 내용들은 모두 마치도록 하고요. 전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죠..